오늘은 청약 흥행의 보증수표라 여겨졌던 동대구역 주변 신축 아파트들의 현재 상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구는 입주가 마무리되었음에도 마피 1억 원 이상 매물이 남아있는 단지도 있고 미분양 물량 계약 시 현금 5천만 원을 주고 있지만 페이백 금액보다 더 많이 하락하면서 기존 분양자의 급매들이 더욱 쏟아지고 있는 24년 동구 입주 아파트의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구의 24년 입주 세대수는 4025세대이고 총 5개 단지가 입주 중에 있습니다. 2020년 12월 대구 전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과 후의 분양 성적은 확연하게 갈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이 된 이후 청약 자격 요건 자체가 청약 당첨 이력이 없으며 세대주이면서 무주택자만 청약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성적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점을 고려하더라도 유독 동구는 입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는 단지들의 청약이 주를 이루어 거의 미달 수준의 경쟁률을 보였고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들도 다수 보입니다. 그럼 각 단지들의 시세 현황과 분양가, 청약 경쟁률 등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 입주일이 빠른 순으로 소개해드리며 84타입 기준으로 안내해드리며 시세 확인일은 4월 14일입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입니다. 동대구역 엘크루 에비뉴원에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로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한 동짜리 건물의 세대수가 너무 적어 아파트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 단지입니다. 위치는 동대구역 바로 북측에 있으며 동대구역을 육교를 통하여 이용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바로 북측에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이 대단지로 들어오는데 지금 마피를 보이고 있어 가격이 거의 비슷해진 상황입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청약 경쟁률은 1대1에서 2대1 사이를 기록하였으며 공식적인 미분양 물량은 없지만 현재 회사 보유분을 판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4억 8,585만원에서 최고 5억 1,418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550만원, 3,600만원입니다. 중도금 50%는 후이자, 이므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9천만원, 3월 마이너스 9천만원, 4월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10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마피 9천만원에 나와 있으며 총 매매가는 5억 444만원입니다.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1억 7천만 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완공된 집을 살펴보니 5m 앞 거실 조망이 모텔 창문을 바라보고 있어 뉴스 취재까지 나와 입주 예정자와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분양받은 한 가정의 입장에서 보면 아쉽기는 하겠지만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에 이미 영업 중이었던 곳인데 아파트가 지어졌다고 해서 모텔이 있다는 것에 대해 구청에 민원을 제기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구청에 민원을 제기하여 문제를 삼는 것으로 현재 상황이 해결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상승기에는 당연히 시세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겠으나 지금처럼 공급이 쏟아지는 상황에서는 거주지로서의 매력이 상당히 사라진 모습입니다. 이래서 분양받기 전 현장 답사는 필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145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입니다. 신암뉴타운 개발지역에 들어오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21년 12월에 분양하여 1순위 799세대 모집에 747명이 접수하여 1대1을 넘지 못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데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4억 9,600만원에서 최고 5억 5,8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900만원, 중도금 50%는 후불제로 약 2천만원 추가 부담 있습니다. 그러므로 최저 5억 4,500만원에서 6억 700만원입니다. 최저호가 매물은 110동 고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6억 원입니다. 분양가 대비 5천만원가량 높은 시세를 형성 중입니다. 대구광역시 미분양 발표 자료에 따르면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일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신암뉴타운에 지어진 신축 단지들의 입주가 마무리된 상태이므로 당분간 공급에 대한 리스크는 사라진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신천동에 위치한 더샵 디어엘로입니다. 세대수는 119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지 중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청약 당시에는 수성구와 인접하였다는 장점과 동대구역 도보 이용이 가능한 위치라서 많은 청약 통장들이 몰렸습니다. 2020년 7월에 분양하여 1순위 464세대 모집에 총 25,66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55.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높은 분양 성적과 부동산 급등장을 만나면서 84B 타입은 2021년 4월 8억 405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하였고 84C 타입은 2021년 9월 8억 3천만 원의 최고가를 보였습니다. 입주 시점에는 분양가 수준까지 시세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수성구와 인접하였고 동대구역까지 도보 생활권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희망하는 분들이 많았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1억 원, 3월 1억 원, 4월 1억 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고 매물이 잠기면서 시세가 크게 상승한 상황입니다. 다만 매수자와 매도자 간 원하는 가격대의 갭이 커 거래는 적은 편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고 매물이 잠기면서 시세가 크게 상승한 상황입니다. 다만 매수자와 매도자 간 원하는 가격대의 갭이 커 거래는 적은 편입니다. 84타입은 분양가 대비 1억 원 이상 높은 수준의 호가를 보이고 있었으며 59타입의 경우 분양가보다 약 8천만 원 높은 호가에 나와 있습니다. 24년 11월 계약 취소 물량이 나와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과거 분양가 그대로 나오면서 청약 신청자들이 많이 몰렸습니다. 무려 7,500대 1의 경쟁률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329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입니다. 2021년 3월에 분양하여 1순위 279세대 모집에 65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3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1억 원, 2월 마이너스 8천만 원, 3월 마이너스 8천만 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2천만 원 상승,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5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540만 원, 발코니 확장비 4,030만 원, 옵션 3,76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330만 원입니다. 더불어 인테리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바닥에 장판을 깔아주는 아파트로 논란이 많았던 단지입니다. 옵션 선택 항목이 많은데 추가 옵션에 따라 최대 8천만 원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에 당연히 설치되는 거실 아트월 시공이나 빨래 건조대, 바닥 강마루, 우물천장 등의 항목이 옵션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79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입니다. 2021년 12월에 분양하여 1순위 794세대를 모집하였으나 평균 청약 경쟁률 0.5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낮은 청약 경쟁률 및 부동산 하락이 눈에 보이던 시기라 저조한 계약률을 보이며 현재도 많은 세대가 현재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효목동이면 선호되는 곳은 아닌데 분양가가 다소 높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현재 마피 매물은 나와 있지 않고 무피 매물만 있으므로 모집 공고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5억 2천만 원에서 최고 5억 4,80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980만 원, 중도금 50%는 후불제로 약 2,500만 원의 추가 부담을 생각해야 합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8천만 원, 3월 마이너스 8천만 원, 4월 마이너스 9천만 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10동 11층 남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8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980만 원, 옵션 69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470만 원입니다. 중도금 40%는 후불제로 약 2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다만 112타입의 경우 마피 1억 1천만 원 매물까지 나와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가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현장에서는 계약 시 현금 5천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4년 동구에 입주할 단지 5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4년 동구에 입주한 아파트들 중 매우 선호되는 더샵 디어엘로의 경우 분양가보다 1억 원이나 높은 시세를 형성 중이었지만 다른 단지들의 경우 여전히 미분양이거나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남아있었고 심지어 분양가보다 1억 원 이상 낮게 매도하는 매물들이 나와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동대구역 프리미엄으로 분양만 하면 완판되던 시기를 지나 현재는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므로 소형 주상복합단지들은 철저하게 외면받고 있는 대구 부동산 시장 상황입니다. 이것으로 24년 동구 입주 아파트들의 현재 상황을 모두 마치고 내일 더 좋은 영상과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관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